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삼 번. 어, 지금 지금 상태로 여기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오잖아. 번호가 나오잖아. 이름이 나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그 왜 처음에 게시판 만드는 거에서도 이런 문제가 있었죠. 번호가 노출됐다. DBMS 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요거 이제 바꾸려고 해. 그럼 난 어디로 가야 되지? 작, 어, 디테일에서 작성자의 이름이 보이도록 하고 싶다. 그럼 난 어느 파일로 가야 돼? 이제 파일 양이 늘어나니까 이런 걸 판단을 잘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당장 뭐 그냥 close all 하고 control shift R 하면 이렇게 열릴 거거든, 얘는. control shift R이에요. Article detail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여기서 이렇게 가져오잖아. 그럼 작성자는 어느 테이블에 있어, 지금? <coughs> 그러니까 작성자의 이름은 어느 테이블에 있어요? 멤버 테이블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join해서 가져와야 된다는 거지. 이전에 똑같이 했었잖아요, 이거. m.name 해가지고 어, 이거 어떻게 했어? as a 뭐 article as a inner join member as m 그리고 뭐 해줘야 돼? on a. member 아이디랑 m. 아이디랑 같을 때 하면 되지. 그리고 where 이건 뭐야? a.id겠지? Article의 번호니까. 이건 되나? 여기선 되는지 한번 보자. 그 column name이 column name이 name이란 말이야. 요거를 writer로 바꿨을 때 되는지 그 IntelliJ에서 했다가 실패했었거든요, 그때는. <coughs> 그러면은 이제 detail 점 제이에스피 가가지고 작성자를 멤버 아이디 말고 writer로 가져오는가. 뭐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연결 성공이 나오네. 잠깐만, 디테일. 요게 보이면은 오류 메시지가 화면에 안 보일 거거든요.
이렇게 들어갔을 때 아직 안 되네. 어, 됐다. 이렇게도 있거든. SQL SQL 예외야? 아씨, 뭐 잘못 썼지? Select all from A inner join member 주시고 그러면 잠깐만, writer 이거 잘못 쓴 거 없는 것 같은데 얘가 문제인가 봐. 그러면 디테일에서 그냥 name으로 해줄까, 이것도. 음, 이렇게 하면 아, 보이네. 이게 맞네. 요거 됐으면 리스트에도 추가를 하나 해주면 되겠죠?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제목 내용 제목 내용 전에 th 작성자 여기다가 td 하나 추가해서 어 요거 복사해가지고 이제 name이라는 그 column이 하나 위에 있을 거잖아. join해서 가져왔으니까. <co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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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작성자가 null이네? 잠깐만. 아, 아, 왜 null이겠어? 여기 리스트에서는 join을 안 했잖아. Select, 아, 이거 귀찮으니까 디테일 거 복사에다가 리스트에다가 넣자, 이렇게. 그럼 되지 않을까? Select a.all m.name article as a inner join member as m on 됐고 이거 뭐야 a.id desc 해야지. 이제 article의 아이디를 가지고서 그 해야 될 거니까, 정렬해야 될 거니까. 그러면 얘도 되죠. 뭐 작성자의 위치는 상관없다만 저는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그냥 여기다가 아니면 여기다 넣어도 돼.
음. 아, 됐네. 어, 작성자 이름 보이도록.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join 문제였지.